원빈 오빠,
신민아!
눈 감고 뭐해?
내 안에 너를 새겨놓고 있어. 시간이 지나도 진하게 남아있더라.
우리 커피도 진해요. 강순우 커피처럼?
응.
그럼 이 안에 내가 새겨진 거야?
응.
이 안에는?
응.
이 안에는? 어?
아, 아, 지울게.
이, 이 안에는? 어? 아, 빨리 지워.
아, 지운다. 내가. 너 누구냐?
나를 지우라고 제발. 아, 내려줘! 아, 날 지우라고 제발!
못 지우겠어.
아, 제발 날 지워.
우리 같이 떠나자!
아, 난 너가 싫어, 원빈! 아, 아, 나.
미나야, 우리 떠나자!